달리기 화이팅!
네, 갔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 다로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남자 라이브 러닝캠 박용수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러닝캠 달려서 부산까지 8일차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어제 도착한 강천섬 유원지 다시 한번 장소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기 도착했고요. 오늘은 법천소 공원이라는 곳까지 가보도록 할 텐데, 신기한 게 이 주소지가 원주시 부론면이에요. 그러니까 경계선에 걸쳐 있는 것 같아요. 그쯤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표 말씀드렸고요. 날짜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는 10월 27일 월요일, 현재 시각 10시 54분입니다. 어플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어플 실행시켰고요. GPS 잠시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좀 쌀쌀한데 이럴 때일수록 준비 운동 좀 하고 달리기 천천히 하면서 몸 풀어보도록 할게요. GPS가 조금 아직 안 잡히고 있네요. 네, 녹색 불 들어왔습니다. 이제 달리기 시작합니다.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을 일시 중단함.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1 시간 10분 2초, 거리 11.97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5분 50초.
여러분들, 오늘 목적지 법천소 공원 앞에 지금 카메라 앞에 도착했습니다. 장소 한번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쭉 자전거길 달려와서 여기 법천소 공원 여기까지 오늘 달려왔습니다. 달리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오늘도 영상 달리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여기서 이어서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명성황후 생가 뒤쪽에 있는 묘에 올라왔는데, 야, 엄청 크네요. 묘가 진짜 크다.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란 뜻이겠죠. 살면서 이런 삶을 한번 살아봐야 되는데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어떤 곳을 가볼까 하다가 명성황후 생가를 오게 되었는데, 달리기를 하면서 또 이런 유익한 이런 곳을 알게 되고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역사 이런 거를 되게 잘 못했어요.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그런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조금씩은 조금씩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또 뭔가 마음에 남는 게 있네요.
이제 드디어 명성황후 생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심초사하시던 명성황후 이제 45살이셨습니다.
이런 거를 보면 이분들의 정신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가끔 들어요. 실제로 이렇게 살았구나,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7살 허고은입니다. 네, 좋아서요. 고양이. 달팽이를 키워요. 사슴벌레는 죽었어요. 장수풍뎅이도 키워봤어요.
와, 우리 친구 나중에 커서 곤충 관련된 거 일하고 싶어요? 우와, 멋지다. 선생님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달리기 화이팅!
여기 싸서. 먹어보겠습니다.